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양봉 수익을 책임질 양비서입니다. 자, 오늘 휴림 로봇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사실 장기 평선 매물대 저항선 위에서 차트가 좀 지저분하게, 어, 지지선을 형성하다가 오늘 좀 유의미한 반등 모멘텀이 나와줬죠. 자, 그런데 자, 휴림 로봇 같은 경우는 사실 투자 리스크가 좀 명확한 편입니다. 지금 잘 올라주고 있는데 왜 그런 말 하시나요? 여러분이 서운하실 수 있지만 투자자로서 알아야 할 건 알아야 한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휴림 로봇 지금 흐름 너무 좋지만 여러분이 지금 기대감보다는, 그러니까 너무 큰 기대감보다는 어, 조금 우려해야 할, 어, 리스크를 좀 체크해야 할 필요가 있어요. 어, 그래서 기대감보다는, 어, 좀 긴장감을 가지고 차트를 관망하는 게 중요하다. 어, 현실적으로 여러분이 또 물리거나 손실보는 일 없도록 하기 위해서 필요한 정보를 제가 드리는 게 이제 제 역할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전문가의 시선에서 이 종목이 우리 개인 투자자들에게 뭐가 위험한 건지, 이 종목 한 주라도 가지고 있다면 무조건 알아야 할 휴림 로봇의 비밀은 무엇인지 여러분이 적재적소에, 어, 좀 적절한 시기에 맞춰서 돈 벌고 나가실 수 있게 차트 시나리오와 가격 전략도 같이 한번 투자 전략집을 통해서 공유드려 보도록 할 테니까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돈 되는 정보 확실하게 챙겨 가보시길 바랄게요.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 전에 자, 하반기 여러분의 계좌 수익을 미리미리 두둑하게 채워갈 수 있게, 여러분의 시드머니를 확실하게 좀 확장할 수 있게 구월의 황금 종목도 한번 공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제가 매달 우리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추천주 드리고 있는 거 아시죠? 아마 받아가 보신 분들 아실 거예요. 항상 최소 수익 오십 퍼센트 이상 매달 드리고 있고요. 세력 매집주 공략 전문인이만큼 개별 종목을 내가 픽하는 게 너무 어렵다. 종목을 고르는 눈이 아, 나는 좀 없는 것 같다. 내가 사기만 하면 자꾸 떨어진다. 고민이 많으신 분들 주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일단 제가 추천주를 드릴 때 제가 꼭 지키는 조건이 있어요. 첫 번째로 재무제표가 건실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장사가 잘 돼야 돼. 실적이 탄탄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 세력 수급 유입이 확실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결국에 아무리 기업이 장사가 잘 되고 건실해도 이 큰손 세력들이 이 종목에 돈을 안 써주면 개미들끼리 와글와글 해서는 종목을 올리기가 힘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수급이 제대로 유입이 됐는지 알아서 체크해서 종목픽 드리고 있고요. 차트 지표 분석 당연히 해야죠.
결국에는 차트 싸움이기 때문에 가격 전략 명확하게 드리고 있고요. 섹터, 사업 재료의 미래 가치가 있는지, 지금 시장에서 주목을 받고 있는 섹터인지 아닌지 그거 체크해서 제가 알아서 걸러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 지금까지 제가 드린 추천주가 수익률이 어떻게 났는지 좀 궁금하실 거예요. 사월부터 천천히 한번 봅시다. 사월에 아마 아실 겁니다. 제가 에이피알 추천주로 드린 바 있어요. 차트를 한번 볼게요. 자, 에이피알은 뭐 말할 것도 없이 너무 잘 갔죠. 근데 여러분, 에이피알 저는 사실 밑바닥에 있을 때부터 여러분에게 매수 사인을 드린 바 있습니다. 제가 이 친구 사월 추천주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사월에 바닥에 있을 때 여러분에게 매집 사인을 드렸어요. 칠만 원대 매수 사인을 드려서 제가 일 차 목표가를 십삼만 원을 드렸었는데 지금 얼마 같죠? 현재 이십이만 원대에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저한테 추천 종목으로 문자 받고 나서 칠만 원대에서 매수를 하셨다면 지금 수익률이 이백 퍼센트가 넘어가고 있죠. 일 차 목표가로 제시드렸던 십삼만 원을 기준으로 해도 수익률이 무려 백이십 퍼센트가 넘어갑니다. 저는 이런 종목만 드려요. 정말 꾸준하게 상승률을 성실하게 끌고 가는 수급이 잘 깔려있는 종목들 위주로 드리고 있으니까 믿고 한번 맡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으로 오월 추천주 볼게요. 오월 추천주는 대명에너지였습니다. 오월에 대명에너지로 제가 진짜 단기간에 수익을 많이 봤거든요. 차트를 한번 보면 제가 오월 초에 주가가 한번 급락을 했을 때 매집 사인을 드렸어요. 그래서 제가 이 친구 같은 경우는 가격 전략 보시면 아시겠지만 만 육천 원 이하 가격에서 매수 진입을 하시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래서 만 오천 원대에서 아마 매수를 하신 분들이 많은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그래서 요 구간대에서 매수를 해가지고 제가 삼만 원대에서 털었습니다. 수익률이 팔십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 정도, 단기간에 거의 한 한 달 정도 만에 어, 수익률을 굉장히 좀 많이 봤던 효자주입니다. 유월 추천주는 에스케이 이터닉스였습니다. 차트 한번 볼게요. 이 친구도 유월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단기간에 수익을 정말 많이 봤죠. 이 친구 같은 경우는 가격 전략을 이만 천 원 이하 가격에서 매수하자라고 사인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만 천 원을 기준으로 제가 한번 수익률을 잡아볼게요. 이만 천 원을 기준으로 해도 사실 고점 수익률이 무려 사십 퍼센트가 넘어가거든요. 이 친구도 거의 한 이 주? 삼 주 만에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수익률을 빠르게 챙기고 나온 종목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칠월 추천주 한번 보도록 할게요. 강원에너지. 아, 이 친구도 단기간에 수익을 잘 봤어요. 지금 칠월 차트를 한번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견고하게 올라가고 있죠. 심지어 지금도 수익 구간이야. 제가 강원에너지 같은 경우는 만 원 이하 가격에서 매수 진입하자라고 말씀드렸거든요. 만 원에서만 수익률을 한번 잡아볼게요. 음, 만 원을 수익률로 잡아봤을 때 고점 기준으로 오십 퍼센트 넘게 수익을 받고요. 현 가격을 기준으로 해도 삼십 퍼센트 수익률입니다. 그런데 칠월 초에 저한테 문자를 빨리 받아 가셔서 칠천 원, 팔천 원대에서 매수 진입하신 분들은 고점 기준으로 했을 때 칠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을 가져가셨겠죠. 칠월에도 단기간에 수익률을 정말 잘 받고요. 지금도 수익을 보고 있는 종목입니다. 강원에너지는. 자, 그리고 팔월 추천주가 원익 아이피에스였습니다. 반도체주로서 정말 수익을 잘 봤는데 제가 삼만 이천 원 이하 가격에서 매수 진입을 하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차트 한번 볼게요. 자, 원익 아이피에스 보시면 팔월에 진짜 상승률이 어마무시했습니다. 제가 삼만 이천 원 이하 가격에서 매수를 진입하라고 했으니 아마 대부분 요쯤에서 매수를 진행을 하셨을 거란 말이야. 어, 사실 이때 매수를 했을 때도 아니 원익 아이피에스 이미 너무 많이 오른 거 아니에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진짜 많았어요. 그런데 팔월 들어서 여러분 상승 시세가 어땠나요? 지금도 수익을 보고 있어요. 고점 대비했을 때 삼십 퍼센트 넘게 이미 수익 보고 있는 상황이고요. 현재 가격으로 삼만 이천 원 기준으로 봤을 때 현재 가격으로 따졌을 때도 수익률이 삼십 퍼센트 유지되고 있습니다. 아직도 수익을 보고 있는 종목이에요. 자, 저는 이렇게 수급과 거래량이 잘 받쳐주고 있고 섹터도 시장 관심도가 확실한 섹터 드립니다. 절대 밑바닥 소외주 안 드려요. 밑바닥에 있더라도 상승 가능성이 있는 종목만 골라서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번 달 추천주는 과연 무엇일지 다음 고수익의 주인공을 바로 여러분으로 만들어 드릴게요. 실제로 매달 그냥 추천 종목 받아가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저번 달에 받아가신 분들 이번 달에 또 받아가셔도 되고요. 나 이번에 처음이다 하시는 분들 이전에 제가 보여드렸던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러분의 주식회사에서 수익률 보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다음 고수익의 주인공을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당신으로 만들어 드릴게요. 자, 어떻게 종목 받아가시면 되느냐? 지금 띄워져 있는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팔일일공 칠오삼일 이 번호로 황금 종목 네 글자만 딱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앞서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달의 추천 종목과 함께 가격 전략, 매수 진입 가능 구간 깔끔하게 정리해서 문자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렵지 않아요. 당연히 여러분에게 무료로 드리는 정보라는 점 참고하시길 바라겠고요. 이 종목은 문자 저한테 남겨주신 분들 한해서만 드리고 있고요. 그에 따른 가격 전략도 문자 남겨주신 분들 한해서만 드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이번 달 부자 종목 놓치지 마시고 챙겨가시길 바랄게요. 제가 웬만하면 바로바로 좀 칼답을 드리려고 해요. 근데 제가 녹음 중이거나 아니면 문자가 너무 많이 와서 좀 답장이 밀리는 경우가 있거든요. 아시다시피 사실 영상 올릴 때마다 수천 분의 시청자분들이 봐주시다 보니까 사실 수십, 수백 명의 이제 문자가 와요. 그러면 답장하는 저는 한 명인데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은 수십, 수백 명이다 보니까 종종 이렇게 답장이 좀 밀릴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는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어, 답변 드릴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침착하게 좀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이 받아가실 수 있는 황금 종목, 이번 달에 추천 종목 깔끔하게 가격 전략까지 정리해서 앞서 피피티로 보여드렸던 것처럼 문자로 깔끔하게 안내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마음 편하게 부담 없이 황금 종목 챙겨가시고 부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휴림 로봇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자율주행 산업이 증시에서 다시 어, 좀 주목을 받으면서 로봇주들이 지금 전반적으로 단기 급등을 좀 이뤄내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런데 휴림 로봇 같은 경우는 어, 사실 자율주행 섹터, 자율주행 로봇 섹터로 퉁쳐서 추가 상승 모멘텀을 좀 믿고 한번 달려가 보기에는 개별 종목 리스크가 좀 있습니다. 일단 이 친구는 어, 재정 상태가 좀 별로 좋지 않아요. 그러니까 실적 자체가 지금 별로 좋지 않은 상황이거든요. 기업 분석을 보면 최근 분기는 흑자 전환했지만 지금 이천이십이 년부터 음, 계속해서 적자가 어, 간간히 찍히고 있는 상황이고, 게다가 지금 수익성 악화에도 좀 시달리고 있어요. 몇 년째 로봇 사업 매출이 떨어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로봇 기업인데 로봇 사업, 주된 산업, 주력 사업에 매출이 떨어지고 있는 건 사실 리스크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이 로봇 사업 경쟁력에는 노력을 좀 들이지 않고 너무 기업 몸집 불리기에만 몰두한 게 아니냐라는 비판이 좀 나와주고 있습니다. 심지어 지금 휴림 로봇에 종속되어 있는 많은 회사들이 어, 적자를 좀 면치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부실 계열사를 좀 지원하는데 급급한 상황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재무 비율 한번 보시면 알 수 있다시피 유보율 자체가 굉장히 낮죠. 이 유보율은 사실 이 기업이 가지고 있는 잉여 현금의 양을 말한다고 할 수가 있거든요. 어, 근데 얘는 사실 삼백에서 한 사백 퍼센트 정도는 돼야 어느 정도 이 기업이 재정성이 안정적이다라고 할 수 있는데 백 퍼센트대로 조금 낮은 편이기도 하고요. 가장 큰 문제는 뭐냐. 최대 주주 지분이 육 퍼센트밖에 안 돼요. 여러분, 최대 주주 지분이 최소 이십 퍼센트는 돼야 돼. 이십 퍼센트 아래로 최대 주주 지분이 떨어지잖아? 주가 조작 연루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급등 모멘텀이 나오더라도 이거를 유지할 만한 힘이 없어서 계속 급락하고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그걸 생각했을 때 휴림 로봇은 사실 그냥 자율주행 섹터의 어떤 편승에서, 자율주행 섹터의 편승에서 믿고 가기에는 저는 사실 조금 불안정한 종목이라고 생각을 해요. 어, 그러니까 솔직하게 현실적으로 팩트를 말씀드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주주분들이 그걸 감안했을 때 지금 나오고 있는 이 매물대 저항선 딛고 나오고 있는 이 상승 모멘텀을 좀 보수적으로 지켜보셨으면 좋겠어요. 음, 저는 아, 이 종목 기대됩니다. 어, 목표가 높게 가시고요. 욕심 내셔도 돼요. 그런 종목은 제가 솔직하게 이렇게 말씀드려요. 그런데 그렇지 않은 종목, 리스크가 있는 종목을 가지고 아, 그냥 들고 가세요, 이렇게 무책임하게 말씀드리진 않거든요. 제가 차트 시나리오와 함께 목표가, 손절가와 같은 가격 전략 구간별로 한번 짚어드리면서 어, 여러분이 안전하게 이 종목 돈 벌고 나오려면 어, 이 시나리오를 어떻게 겸손하게 보수적으로 지켜봐야 하는지, 이 종목 투자자로서 한 주라도 가지고 있다면 알아야 하는 차트 전략을 좀 뒷받침해드릴까 합니다. 이 파일은 제 영상 찾아와 주신 시청자분들 또 간절한 마음으로 저 이 종목 돈 벌고 싶습니다. 이 종목에서 수익 보고 싶어요. 간절한 마음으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 한해서 무료로 공유를 드리고 있거든요. 매수든 매도든 제가 드리는 이 자료 한 번만 눈으로 확인해 보시고 결정하셔도 절대 안 늦습니다. 제가 솔직하게 이 종목 리스크가 어떻다 어떻다 말씀드렸잖아요. 그에 따른 가격 전략 똑똑하게 챙겨가시길 바랄게요. 자, 종목 자료 받아가실 수 있는 방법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띄어져 있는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팔일일공 칠오삼일 여기로 종목명이랑 자료 이렇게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만든 자료 피디에프 파일 투자 전략집 무료로 제가 문자로 바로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삼성전자 자료가 궁금합니다. 저 양비서님 삼성전자 영상 보고 문자 남겨드립니다 한다면 삼성전자 자료 이렇게 보내주시면 되겠죠. 종목명을 같이 꼭 보내주셔야 합니다. 제가 매일매일 한 종목만 이제 브리핑 영상을 올려드리는 게 아니라 다양한 종목들 브리핑 영상을 올려드리잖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어떤 종목, 어떤 영상을 보고 문자를 남겨주셨는지, 여러분이 어떤 종목의 자료가 필요한 건지 바로 알려주셔야 제가 빠른 답장이 가능하거든요. 그냥 자료만 보내주시거나 종목명을 안 알려주시면 제가 어떤 종목의 자료를 보내드려야 하는지 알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자료 요청 문자 남겨주실 때는 내가 어떤 종목의 자료가 필요한지, 양비서 이 영상 보고 문자 남겨드렸습니다 라는 걸 명확하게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공일공 팔일일공 칠오삼일 여기로 종목명 자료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이 이 종목 투자자로서 돈을 벌려면 반드시 최소한 알아가셔야 하는 가격 전략과 투자 전략 깔끔히 정리한 피디에프 파일 무료로 제가 공유를 드릴 거예요. 이 자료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제 영상 찾아와 주신 구독자분들 한해서 무료로 드리는 거니까 부담 가지지 마시고 선물이라 생각하시고 챙겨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제 자료가 여러분에게 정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하는 마음으로 전문가의 시선에서 제 노하우를 꽉꽉 담아서 만든 자료니까요.
친구 보여주지 마시고 혼자 오시고요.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문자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참고로 이제 문자는 오신 순서대로 순차 답변을 드리고 있어요. 제가 웬만하면은 바로바로 칼답을 드리긴 하는데 제가 이렇게 영상 녹음 중이거나 아니면 문자가 너무 많이 와서 밀릴 때는 답장이 조금 늦어질 수가 있거든요. 그럴 때 저는 왜 답장 안 해주시나요? 저 왜 자료 안 주시나요? 계속 문자를 남기면 순서가 계속해서 뒤로 밀려요. 제가 오신 시간 순서대로 드리기 때문에. 그러니까 종목명 자료 깔끔하게 문자 하나만 남겨주시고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친절하게 답변 드릴게요. 답장 바로바로 안 온다고 너무 서운해하지 마시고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제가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